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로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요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로부터 십구 절 말씀을 본문으로 힘을 포기하는 죽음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심리학자 프로이트가 우리에게 던진 질문은 의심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과 인식하고 있는 의식에 대한 의심입니다. 지금 당신이 알고 있는 당신은 당신이 아니다. 지금 당신은 허위의식에 속고 있는 것이다. 진정한 당신을 찾고 싶은가? 과거와 연결된 무의식을 찾으시게. 프로이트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본 모습을 감춘 채 가면을 쓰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면에 바늘구멍을 내는 일을 통해 가면 뒤에 감추어진 민낯을 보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끊임없이 의심의 작업을 하게 했습니다. 더 깊은 무의식을, 더 이전의 사건을 찾으시게. 사람들은 프로이트의 이러한 의심의 해석학에 제법 동의합니다. 지금의 문제는 이전의 상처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프로이트 덕에 알게 되면서부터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프로이트의 의심의 해석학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려움 때문입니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에 대한 두려움에서부터 나 자신에 대한 두려움에 이르기까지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의 이유를 알고 싶어서 의심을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교는 이 두려움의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프로이트의 세밀한 분석과 안내가 필요하지만 그리스도교는 우리의 두려움의 근본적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본문이 안내해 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소식이 유대인 최대 명절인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을 찾은 사람들에게 들렸습니다. 아마 정보망이 발달하지 않은 시대였으니 입소문을 통해 전해졌을 것입니다. 아마 예루살렘 인근 지역에 도착하셨을 때부터 소문이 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혹시 성령님께서 직접 감동을 주지 않으셨을까요? 이런 추측을 하는 것은 십삼 절 때문입니다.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사실 왕이라는 칭호가 평범한 신분으로 살아온 예수님에게 붙일 칭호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칭호를 붙였다면 이는 어떤 감동의 역사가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이 행위를 두고 일종의 농, 즉 조롱이었다고 해석합니다. 그러나 평소 예수님의 언행을 눈여겨본 사람이거나 예수님의 은혜를 직접 입은 사람이라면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를 충분히 외칠 만합니다. 요한은 이 지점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시지요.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으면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이해가 되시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소문을 들은 사람들 중에 평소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준비해서는 환영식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 환영식이 얼마나 열렬한 환영식이었겠습니까? 우리는 이 점도 십구 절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던 하니라. 이미 세상은 예수님의 편이 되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단지 소수만이 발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자신들의 정치 권력이 불안해지는 것을 확실히 느꼈기 때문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종교적 이유를 말했지만 속은 정치적 이유로 예수님을 반대했던 것입니다. 아마 이로 인해 경제적인 면도 타격을 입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치와 경제는 샴쌍둥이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민중들의 이 환영도 정치적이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요. 잘 보십시오. 이들은 예수님을 온 우주의 왕, 온 땅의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으로 환영하였습니다. 이 하나로도 이 환영은 정치적 환영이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정치 이해는 정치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정치 이해와는 달랐습니다. 민중들의 정치 이해는 민족 해방이었기 때문입니다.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이 로마의 매국적 태도를 취함으로 개인적 욕망을 채우는 수단으로서 정치 권력을 이해했다면 민중들은 식민지로부터 해방을 위한 정치를 모색했습니다. 우리가 겪은 일제강점기 때도 이랬죠. 본문의 구절을 열심히 들여다보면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들, 마태, 마가, 누가 복음서들과는 달리 이 사건을 그리 길게 서술하지 않습니다. 만약 이 사건의 의미와 이 사건과 연결된 이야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구약의 스가랴서에 기록된 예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우리는 스가랴를 통해서 준비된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맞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과 함께 중요한 것은 무엇 때문에 예루살렘에 임하셨느냐는 것입니다. 스가랴서를 더 들여다보면 공의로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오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본문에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스가랴서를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요한복음은 스가랴서로 읽으면 됩니다. 스가랴서 본문을 요한복음에 대한 주석으로 삼으면 됩니다. 스가랴 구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입니다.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이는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스가랴의 메시지가 무엇인가요? 먼저는 에브라임에서부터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유대 전역에 있는 전쟁용 병거와 말과 화살을 제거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 세상에 화평과 평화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스가랴의 메시지로 요한복음을 읽어보십시오. 무슨 메시지인가요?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현재 행사되고 있는 악을 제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약 제거의 목적은 평화를 위한 것이지 권력을 확보하거나 확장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정치는 권세를 무너뜨리는 것이지 권력을 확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신 것이 나귀 새끼를 타신 일입니다. 초라하고 별 볼 일 없는 나귀, 그것도 새끼를 타신 것입니다. 추구하시는 바가 힘의 확보가 아니라 힘의 붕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을 바꾸는 것은 무기가 아니라 겸손과 평화의 왕이신 예수를 따르는 제자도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대부분이 갖는 본질적인 두려움은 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힘의 소유와 힘의 사용에 대한 것입니다. 우선은 힘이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당연하겠죠. 그러나 힘이 있어도 두렵습니다. 그 힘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염려 때문입니다. 또한 힘이 없어 힘에게 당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반대로 힘을 사용한 사람의 입장에서 후회나 후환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러므로 힘이 있으나 없으나, 힘에 당하나 힘을 사용하나 모두 두려움에 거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결국 힘을 넘어서는 삶이 되지 않으면 우리의 두려움은 사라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힘을 넘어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연약함이 힘을 넘는 방법이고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연약함은 단지 나귀 새끼를 타는 겸손함이 아니라 죽음입니다. 자기 죽음입니다. 요한복음은 이를 설명하기 위해 우리가 읽은 본문에 뒤이어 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을 붙여놓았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렇습니다. 두려움은 힘의 소유나 사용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일은 자기 죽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자기 죽음은 힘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힘을 포기하고 버리는 것이 죽음입니다. 우리는 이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순간 놀라운 역설이 일어납니다. 로마서 육 장 팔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는 시온에 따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에 외요가 아닌 네로 대답해도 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모든 힘을 죽으심으로 정복하신 그리스도 예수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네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멘. 주님, 두려움의 이유를 가지고 있지 못한 것에서 주로 찾았습니다. 두려움의 이유가 힘이 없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힘을 오해하고 세상 권력을 의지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제 주님만 의지하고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